고구마는 뿌리부터 줄기와 잎까지 다양하게 먹는 식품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잎은 대부분 버려지고 음식의 재료로 활용되지 않았지만 농촌진흥청 연구의 결과에 따르면 뿌리나 줄기보다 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카페인산, 루테인, 철분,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우리 몸 건강에 좋은 훌륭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쌈이나 나물, 장아찌 등으로 먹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그럼 고구마 잎의 효능은 무엇이 있고 부작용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구마의 효능 첫 번째, 항암작용에 좋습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 그리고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인산카페 유도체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항암작용에 뛰어난 성분들로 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항암작용에 좋은 항산화 물질의 베타카로틴은 고구마의 뿌리보다 잎에 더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심장마비의 주요한 원인 가운데 하나가 동맥의 석회화인데요. 고구마의 잎에는 비타민 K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혈관 내벽에 잉여 칼슘 그리고 각종 나쁜 성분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관을 구성하는 세포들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주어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안과 질환인 노인성 황반변성증을 예방하기 위하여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하루 육 밀리그램의 루테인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섭취는 눈 간상세포에서 물체를 볼 수 있게 하는 로놉신의 합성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시력을 보호하고 황반변성 또는 백내장과 같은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네 번째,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비타민 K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뇌 세포막에 존재하는 분자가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스핑고지질의 대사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스핑고지질은 세포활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또한 뇌에서 구조적 역할을 형성하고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알츠하이머병 및 파킨슨병, 그리고 심부전의 원인이 됩니다.
비타민 K가 자유 라디칼 손상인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뇌질환을 예방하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뼈 건강에 좋습니다. 고구마의 잎에 함유된 비타민 K는 뼈의 칼슘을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를 충분히 섭취하면 골다공증 환자의 뼈 손실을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D와 K를 충분히 섭취하면 고관절의 골절의 가능성을 약 육십오 퍼센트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발목 염좌를 줄여주고 폐경기 여성과 나이가 들어가면서 약해지는 뼈 건강을 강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노화 예방 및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노화 방지 성분인 베타카로틴 성분이 다른 채소에 비해 무려 이백 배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 콜라겐 합성을 돕는 비타민씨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노화 예방에 효능이 있으며 피부염증을 제거하며 피부를 탄력 있고 주름 등을 예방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구마의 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젊음의 징표인 좋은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면역 체계는 우리 몸의 나쁜 성분에 대한 항체 합성을 담당하고 신체를 보호하는 방어선 역할을 하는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구마의 잎은 T세포와 자연살해 세포인 엔케이세포의 합성을 강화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빈혈 예방 및 개선에 좋습니다. 빈혈의 가장 빈도가 높은 이유 중 하나는 철분 부족으로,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은 적혈구의 구성 성분인 혈색소 헤모글로빈이 부족하여 빈혈이 발생됩니다. 고구마의 잎에는 고구마의 뿌리보다 열한 배 이상 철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비타민 K 또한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철분 성분은 적혈구의 생성을 활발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혈액을 통해 우리 몸의 산소를 원활하게 공급해줘 빈혈 예방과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혈액 응고에 좋습니다. 비타민 K는 퀴논 구조를 갖는데 사슬의 형태에 따라 밀로퀴논과 메나퀴논으로 나뉩니다. 고구마의 잎에 함유된 비타민 K와 같이 녹색을 가진 식물에서 합성되기 때문에 식물성 비타민 K라고 부릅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촉진하여 상처와 타박상을 빠르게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K가 결핍되면 혈액 응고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신생아의 출혈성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고구마잎의 효능 마지막 열 번째, 월경 중 통증에 좋습니다. 비타민 K는 호르몬 기능을 조절하여 피엠에스 경련 및 생리통의 통증을 감소시켜줍니다. 또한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켜 월경 중 과다출혈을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비타민 K의 결핍은 이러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비타민 K가 풍부한 고구마의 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와 같은 증상을 예방 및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고구마의 잎 먹는 법. 끓는 물에 고구마의 잎을 칠 분 정도 쪄서 호박쌈과 같이 싸서 드시면 좋습니다. 이 외에도 된장찌개에 넣어 드셔도 좋으며 장아찌나 고구마잎 나물을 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고구마 잎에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다고 합니다. 다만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고구마잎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